안녕하세요, 와이씨리뷰입니다. 이전 리뷰에서 가성비 테블릿 alldocube iplay20 pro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요즘엔 태블릿도 주 용도가 영상 감상이나 웹서핑, 간단한 작업 정도라면 십에서 이십만 원대의 가성비 괜찮은 제품들이 꽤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alldocube, 테클라스트, 킨들 파이어 에이치디, 미패드 등 한 번쯤은 들어본 브랜드일 겁니다. 오늘은 좀만 존버해서 구매하면 괜찮을 테블릿 피씨 두 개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alldocube iplay thirty입니다. 이미 중국에서는 구월 이십오일에 출시를 하고 백 대 한정 판매가 순삭으로 바로 품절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 뒤에 시월 중에 출시를 하고 확정된 건 없지만 글로벌 버전은 십일월에서 십이월 출시로 예상이 됩니다. 정확한 출시 소식은 발빠르게 커뮤니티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외형은 iplay twenty와 크게 달라진 건 없는데요. 전체적 크기도 비슷하고 전면 디스플레이는 베젤이 더 좁아져서 십 점 일에서 십 점 오로 좀 더 확장이 되었고 아이피에스 패널을 사용하고 해상도는 천구백이십 바이 천이백으로 전작과 동일합니다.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와 타입씨 충전 단자가 있고 무게는 오백십 그램으로 전작이 사백오십 그램에 비해 약 육십 그램 무게가 늘었습니다. 주요 스펙을 보면 iplay twenty와 동일하게 안드로이드 텐 오에스를 사용하고 램은 사 기가, 스토리지는 백이십팔 기가입니다. 추가 티에프디 카드 확장은 이백오십육 기가까지 가능합니다. iplay twenty 기본 모델과 같은 램에 스토리지는 증가했습니다. 엘티이와 듀얼 와이파이 사용이 가능하고 배터리도 육천 밀리암페어에서 칠천 밀리암페어로 증가했습니다. 카메라도 전면 오백만, 후면 팔백만으로 화소도 올라갔고요. 조도 센서가 추가되어 자동 밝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듀얼 박스 스피커도 개선되어 좀 더 사운드도 좋아졌다고 하는데요. 가장 눈에 띄게 달라진 건 에이피입니다. iplay twenty는 유니에스오씨 octa-core 프로세서를 사용했고 iplay thirty는 미디어텍 헬리오 피육십, 지피유는 말리 지칠이 엠피쓰리를 사용합니다. 에이피 성능 차이가 전작에 비해 충분히 체감될 정도로 많이 성능이 좋아졌는데요. 스냅드래곤 육육공과 비슷한 성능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긱벤치 single core 천사백칠십, multi-core 오천오백칠십육, 안투투 십사만 점입니다. iplay twenty pro의 긱벤치 수치를 비교해보면 상당수 차이가 나죠. 가격은 팔백사십구 위안으로 십사만 원대로 출시를 했고 글로벌 버전은 조금 더 가격대가 있겠지만 십만 원대 유지가 될 것 같고 글로벌 버전 출시가 되면 상당히 기대가 되는 테블릿 피씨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 테클라스트 엠 사십입니다. alldocube 못지않게 가성비 태블릿으로 유명한 테클라스트인데요. 테클라스트 엠 사십이 출시를 했습니다. 스펙을 보면 다국어 지원을 하고 십 점 일 인치 풀에이치디 디스플레이에 아이피에스 패널을 사용합니다. 천구백이십 바이 천이백 해상도이고 이 점 오 디 곡면 글라스 및 메탈 바디 디자인입니다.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와 Type-C 충전 단자가 있고 무게는 오백삼십일 그램입니다. 램 육 기가와 스토리지 백이십팔 기가이고요. 추가 티에프티 카드로 메모리는 확장이 가능합니다. 오에스는 안드로이드 텐을 사용하고 엘티이와 듀얼 와이파이를 지원합니다. 배터리는 육천 밀리암페어로 대략 일곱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고 카메라는 전후면 팔백만 화소입니다. 에이피는 유니에스오씨 티 육일팔 octa-core 프로세서와 말리 지 오이 지피유를 사용합니다. Geekbench single core 천구백칠, multi-core 오천칠백구십삼, 안투투는 이십만 점을 약간 넘었습니다. 스냅드래곤 육칠공과 비슷한 정도의 성능으로 볼 수 있겠는데요. 가격은 백칠십구 불로 현재 알리익스프레스와 뱅굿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고사양 테블릿 피씨와 비교할 건 아니지만 이전에 리뷰했던 iplay20에 비하면 많은 부분에서 체감될 정도로 성능 향상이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아쉽게도 둘 다 넷플릭스 에이치디 지원은 어려울 듯 하고요. 넷플릭스용이라면 파이어 에이치디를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테클라스트 엠 사십은 현재 구매가 가능하고 iplay30 출시는 좀 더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이십만 원 언더에서 태블릿 구매를 생각하신다면 좀 더 존버해서 iplay30 혹은 엠 사십을 구매하신다면 괜찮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 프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리뷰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